만원의 주인공을 찾아라. 만원의 주인공 여기 있으니 찾아가세요. 아이고.
조금 더 볼륨을 높여줘. 비트에 숨기게 오늘은 모른 척해.
자, 이곳이 어딘지 힌트를 드릴게. 잘 봐야 돼요. 빨리 지나갑니다. 붕. 첫 번째 힌트.
밤새도록 노래를 부르자. 이 밤이 지나면
자, 두 번째 힌트 갑니다. 붕. 자, 세 번째 힌트입니다. 지금 내가 딱 그 앞에 서 있는데 건물을 보여드릴게. 이것도 뭐 빨리 지나간 거 알죠? 순식간이요. 느리게 이렇게 천천히 보는 사람이 있을 거야, 분명히. 응? 머리 좋아. 자, 갑니다. 후.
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. 찬란하게 반짝이는 눈동자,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.
자, 마지막 힌트입니다. 마지막 힌트. 잘 봐요. 잘 봐야 돼. 후. 아, 진짜 마지막 힌트. 이건 좀 천천히 지나갈게요. 후. 잘 찾아보세요, 이제.
널 품에 꼭 안고서 좋은 밤을 살던 난 이대로 이 세상 모든 게 멈췄으면 좋겠어. 수줍은 너의 목소리, 따뜻한 너의 체온, 이 순간이 영, 영원하라.